김치전이구나. 김치전을 하겠다고 제정신인가 진짜. 야이씨. 입천장 혓바닥 뒤더라도 한번 가보자.
준현이도 거의 막바지인데 지금.
안녕하세요, 매직페이커 니키입니다. 오늘 대결 상대는 우리 대한민국이 먹방을 세계 최초로 만들어서 전 세계로 퍼뜨린 그런 나라가 아니겠습니까?
근데 형 밥 개 못 드시잖아요. 한 공기도 못 드시면서 무슨 먹방 대결을 하겠다고.
자, 아무튼 매직페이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그래. 아유, 오랜만이야.
<laughs> 안녕하세요, 형님.
아, 니키야. 야, 이게 얼마만이야.
아, 반갑습니다, 진짜.
사실 나는 그 마술을 프로그램을 박명수 씨랑 같이 진행하면서 우리 인연이 된 거 아니야.
아, 맞아요. 그쵸, 맞아요.
전성기 시절 식신으로 불리던 준하 형님을 10년 만에 만나봤습니다. 과연 현재의 식신은 과거의 식신처럼 건재할까요?
맥주 503초, 1005초 이렇게 먹고.
에? <laughs> 말도 안 돼!
짜장면 5초, 곱빼기 8초였는데 최근에 한번 했다 망신당했지.
와, 말도 안 돼.
짜장면 곱빼기 15초에 먹었거든.
15 빼고.
원래 8초에 먹었는데 늙었더라.
아니, 짜장면 곱빼기를 15초 컷 하는 것도 놀라운데 늙으셨다고요?
그래서 아니 근데 진짜 음식을 누가 해줘?
오늘 음식을 해주실 오마이 셰프 석종호 셰프님을 모시겠습니다. 무려 5가지의 코스로 요리를 준비해 주실 거예요. 한식, 중식, 일식, 양식, 디저트까지 총 1인분씩 5인분이 나갑니다.
아이 고맙다 야. 너 10년 만에 만나갖고 또 이런.
오늘 모의 대결 시작하겠습니다.
네, 아 좋아.
네, 서빙해주세요.
서빙은 또 다른 사람이 해주셔?
저희 서빙은 오늘 특별히 장동건 씨께서.
어 그러네? 장동건. 얼굴은 장동민인데? 야, 이거 뭐 내가 좋아하는 건 다 들었네. 요거는 좀 더 주면 안 돼요? 이거 무슨 먹는 채널이에요? 아니 뭐 그런 음식 채널이야? 아니 연어에다 무슨 짓을 한 거야?
누가.
어쩜 이렇게. 야, 아니 이건 또 우리 누가 많이 먹나니까 또 한번 먹어보라고 줄 수도 없고.
<laughs>
아, 동건이 형. 아, 동건이 형도 고생하네. 아, 근데 뭐 이렇게 쥐똥만큼 줘. 아,
이거 1인분 아닌가요?
형. 아,
저 한 입에 절반이 사라졌어요.
맛있다.
와. 살짝 매콤해서 느끼하지도 않아요.
면 하나 남았는데?
한 입의 양이 3배까지 차이가 나다니 정말 어마무시하네요.
잠깐만요. 지금 김이 너무 펄펄 나는데 이걸 한 번에 다 드신 거예요?
맞아, 이 뜨거운
하나도 안 뜨거웠어. 뭐가 뜨거워? 아이, 뜨거운 운동 12초에 먹은 사람인데 뭘 그런 거 하고 그래.
<laughs>
뜨거워요?
예, 뜨거워요, 뜨거워요.
야, 입도 못 대겠어. 너무 뜨거워.
안 뜨거워?
<laughs> 배불러요 지금.
너 대결만 아니면 지금 내가 그거 무게 내가 먹었어 이미. 어우, 이거 뭐야? 이렇게 한꺼번에 먹을 거냐? 밥을 하나하나를 좀 음미하고 싶은 맛이. 배고파서 막 먹기에는 너무 아까운 맛인데.
그릇이 작아 보이는데 일반 밥 공기 이상.
무슨 일반 막공기야. 비빔밥이 이만한데도 먹어야지. 아니 이게 무슨 대결이 돼야 대결을 하지. 니키 형하고 음식을 소식하는 애하고 소 한 마리 먹는 사람하고 하면 되냐고 이걸. 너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먹으면 이거 못 먹을 것 같아서.
실수한다 진짜.
<laughs>
이거 드리면서 좀 눈치가 보이는 게.
뭐야 이게.
준하 형님의 어마어마한 식사량에 셰프님도 눈치를 보시네요. <laughs>
야, 이 맛있는 밥을 남겨? 너 일부러 그러지?
아니 진짜 배불러요.
너 별로다 정말.
아, 네, 식사를 같이 해보니까 이대로는 게임이 안 될 것 같아요. 본대결 때 핸디캡 좀 주시면 안 될까요?
본대결 때 대체 뭘 하려고 그러는 거니? 너 진짜 이게 대결이 되겠니 너랑? 두 명도 안 될걸. 세 명 정도면 몰라도. 니키 쌍둥이야? 설마 이제 뭐 끝난 거야?
네.
아, 이거 진짜 서운하네. 뭘 좀 더 쓸어봐. <laughs> 나 이거 미치겠네.
그러니까 본대결 때 뵙겠습니다.
그래, 좀 몸 좀 불려와. 식신이 매직 페이커에 찾아왔습니다. 니키까지 먹어치울 거야. 야무지게 먹어야지.
아, 솔직히 준하 형님이 이 정도로 잘 드실 줄은 몰랐어. 괜히 식신이 아니야. 여전하더라. 아, 근데 마술로 위를 어떻게 늘려?
맞아요, 형 진짜 개 못 드시잖아요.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사전답사 때 보통 사람들만큼 먹은 것 같은데 제가 먹은 게 10점 만점 중에 몇 점인 것 같아요?
뭘 물어봐요. 당연히 빵점이지. <laughs>
아무튼 전략을 잘 짜서 먹을 엄두조차 나지 않는 기상천외한 걸 먹는 대결을 해보는 거지.
그게 뭐예요?
내가 준비해놓은 게 있어. 한번 나와봐. 칼목만 파이어!
풀먹방!
어떻게 이런 걸 드시죠?
아무리 식신이어도 물을 먹는 거는
뭐야, 저 뭐하죠? 오!
이 맛이 좋은데요?
이거 맞나요?
우리 이런 거 말고 <laughs> 진짜 먹는 걸로 대결을 하자. 안 되겠다 이런 거.
매직페이커 먹방 대결 룰입니다. 첫 번째, 니키가 직접 만든 음식 먹기. 니키가 만든 음식을 깔끔하게 다 먹는 사람이 승리. 두 번째, 돌아온 뜨거운 우동 빨리 먹기. 방금 막 끓인 뜨거운 우동 단 한 그릇을 국물까지 빨리 먹는 사람이 승리. 세 번째, 짜장면 빨리 먹기. 제한 시간 내에 짜장면을 더 많이 먹는 사람이 승리.
네, 오늘 대결 시작하겠습니다.
자, 준비됐으면 이제 바로 가자.
<laughs>
그럼 바로 페이크야. 지난번에 그거 가발이었다고. 원래 이 머리라고.
예.
네, 그러면은 저희 첫 번째 대결은 바로 니키님이 만든 음식 먹기입니다.
아이씨, 아 뭐야, 맛있는 거.
왜 그러시죠?
맛있는 거 준비했다면서.
제가 10년 넘는 자취 경력 실력으로 맛있는 걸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아, 지난번에 너무 맛있어갖고 진짜 아무것도 안 먹고 왔는데.
<laughs>
자, 그럼 음식 시작해주세요.
준하 형님한테 추억이 있는 그런 요리를 준비해봤습니다.
아이씨.
바로
설마 김치전이구나. 너 그거 내 앞에서 금지 음식이야. 굳이 김치전을 하겠다고 제정신이가 진짜. 나를 좀 건드는 거구나.
제가 이제 여기 있는 김치를 가지고
어우, 김치. 어우, 김치 좋다. 이거 맛있겠네?
제대로 익은 김치를 가지고 김치를 깨끗하게 썰고요. 평소에 김치전 자주 해놓으시나요, 요즘?
김치전 안 먹어.
<laughs> 네, 드시죠?
너 같으면 먹겠니?
<laughs>
<laughs>
그 다음에 저는 특별하게 좀 간을 해줍니다.
간을?
여기서 소금을 넣어주면 맛있어요.
에?
소금을 조금만.
안 해본 것 같은데? 그 뚜껑 열어야지.
<clears throat> 왜 안 나오지?
야! 야! 거기! 소금 그렇게 많이, 야! 그렇게 많이 나오면 어떡해!
왜?
야!
이 밀가루.
봤어?
이걸로 해야 되는데 소금이 안 들어가.
야! 이거 안 돼, 그거!
요쪽으로 하면 요쪽으로.
아, 진짜. 아, 열받네, 진짜.
소금을 조금만 넣어야지, 조금만. 그 다음에 이제 계란을 넣어야 되는데.
야!
이제
그걸 누가 먹어! 아,
계란을 톡.
그래, 하나.
아,
아, 좀 못 먹겠는데. 야, 엄청 짤 것 같은데, 그거 지금.
왜 못 드세요? <laughs> 소금 반 스푼도 안 넣었어요.
네가 보기엔 그래? 우리가 보기엔 아닌데. 야, 물을 넣어야지.
물을 조금만 넣어줄게요, 조금만. 아, 제가 또 준하 형님한테 김치전을 대접해드리다니.
그러니까. 저기 저 설거지하고 저기 하는 저런 데가 좀 맥혀야지. 내가 또.
네. <laughs> 굉장히 맛있게 생긴 김치전 반죽.
미리 좀 달궈 놓지.
그리고 기름을.
오, 그만해.
이제 익고 있어요, 조금씩.
아, 이거 언제 먹어?
냄새가 아주.
냄새 굉장히 좋아요.
거짓말하고 있어. 아직 냄새 안 나는데. 여기 아주 장난 아니구나.
얘는 이제 부침개 하나는 이렇게.
맛있겠다. 어우, 오.
근데 이제 저희 두 명이니까 하나 더 해야 됩니다.
아!
<laughs>
나 여기 앞에 가서 짜장면 그릇 먹고 올게. 아, 언제 먹어? 아, 예.
혹시 점심 식사 안 하고 계셨나요?
아, 아침도 안 먹었다, 지금.
정말요?
그 셰프 오는 줄 알고, 지금.
<laughs>
아니, 이거는 왜 소금 안 넣어? 아까 건 엄청 뿌리고.
아, 그냥 한 번에 만든 거 같이.
아, 그랬구나.
네, 그거.
아, 거기다 넣었구나.
네.
<laughs>
정신이 없냐?
냄새. 진짜 좋아요.
냄새 좋네. 이제 좀 좋아지네. 그래, 이렇게 공감할 수 있을 때 얘기하란 말이야.
<laughs>
아, 냄새 하나도 안 나는데. 아, 몇 번을 뒤집어. 지금 내가 속이 뒤집어지는데, 지금.
다 됐습니다.
깜짝이야. 이거 언제.
동건이 형 서빙해주세요.
아, 동건이 형. 잘 지냈어?
네, 음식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먹을 수 있겠어, 이거?
생긴 건 어때 보이세요?
이거 먹을 만한데?
그럼요.
겉보기에는 굉장히 잘 구우셨어요. 서빙해주세요.
전을 이쁘게 굽진 않았다. 이게 물통무당이 뭐니, 이게 왜.
저기 건 좀 탔어요. <laughs>
자, 그럼 지금부터 첫 번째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아니, 이걸 어떻게 빨리 먹어? 엄청 짤 텐데.
짜요? <laughs> 이게 짜다고요? 짜요?
어? 어?
어?
야이씨. 아!
아, 짜.
아, 짜이씨.
왜 이렇게 짜, 근데 이거?
네가 아까 소금을 때려넣었는데 그러면 안 짜, 당연히.
아니, 짠 음식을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 잘 보세요. 이렇게 그래서
어?
아우, 소금이 진짜 많이 들었네.
와, 뭐야?
아우,
오, 뭐야? 소금을 다 짜냈습니다.
짜니까 소금을 빼고 먹어야지.
자, 어쨌든 지금 빨리 드셔야 돼요. 빨리 다 먹는 사람이 승자입니다. 구경 가실 때가 아니야? 잠깐만요, 준하님.
잘 있어봐.
잠시만요. 저거 햄버거 아닌데.
야, 씨가 안 나오는데, 내 거는.
이거 한번 드셔. 이거는 괜찮지 않아요, 형님? 이건 많이 아니다.
응?
응?
<laughs>
김치전이 맛있더라고요, 아까. 그 자취 저희가 있어서 그런지. 잘하긴 잘하네.
자, 빨리 먹는 사람이 승리합니다.
야, 이걸 못 먹어. 어.
니끼님께서 먼저 앞서고 계세요.
야, 이걸 어디에 먹어? 아유!
<laughs>
아, 일단. 그 사람 죽어. 얼굴 뭐 땡땡 부어.
이렇게 짠 것도 다 빼낼 수가 있습니다.
도와주시게요?
도와주시는 것 같은데, 이거?
나 진짜 안 짠가 보시려고?
너 잘하네.
<laughs>
너 못 먹어. 너 김치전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지금? 가뜩이나 김치전 안 좋은 사람한테.
위에 양이 적으면 못 먹게 만들면 됩니다.
아, 좀 맛있는데?
아, 되게 많았어. 이러니까 짜지. 아, 조금밖에 안 넣었는데 왜 이렇게 많지, 소금이? 아, 이상하네.
저걸 어떻게 먹어요? 아, 자기 먹어봤잖아. 이걸 <laughs> 자기 먹어봐 와서. 이걸 어떻게 대결해? 먹고서 얘기해보라니까. 저거 지금 괴롭지.
못 참겠다.
못 먹어.
저는
니키님께서 승리하셨습니다. 첫 번째 라운드 니키님 승리입니다. 와.
왜 이렇게 짠 게 되는 거지, 저게?
제정신이야. <laughs> 나는 오늘 음식을 거의 다 못 먹게 만들려고 그러는 거야, 이거 지금. 아, 이거 뭐야, 이거 먹을 거 하나도 안 주는 거. 저기 후라이라도 하나 해주세요. <laughs>
자, 두 번째 라운드 돌아온 뜨거운 우동 빨리 먹기입니다.
<laughs> 아, 이거 어떻게 그게 가능한 거예요?
12초 만에 다 먹었지. 그때는 뭐 자식도 없고 일단 몸뚱아리 하나인데 뭐래도 웃겨보려고 입천장 다 돼가면서 먹어보고.
<laughs>
그때는 진짜 정말 초심이었어요, 정말. 재밌게 하려고 어떻게든.
힘나는 것 봐.
김이 굉장히 펄펄 나요. 와우. 네, 그럼 서빙해주세요.
야, 이건
근데 잠깐만요. 지금 이러면 저한테 핸디캡이 없는 거잖아요.
없지.
그럼 마술사니까 마술사답게 핸디캡을 받아가겠습니다.
오케이. 뭐야?
뭐죠? 오.
뭐야?
예!
야, 이거 뭐야?
<laughs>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아이씨, 야, 이게 뭐야?
첫 번째 라운드 시작.
야! 아, 이게 뭐야? 불을래? 냄비에? 아, 나 진짜 엄청 놀랐네, 씨. 이걸 어떻게 먹어?
불이 높게 올라오진 않아요.
야, 이씨! 야! 이거, 이씨!
아니, 이거 쓰세요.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거 쓰세요. 이거 쓰세요.
야, 아, 이게 뭐야, 이씨!
뭐야? 기권하시나요?
이건 아니야!
기권하시나요?
이거 하시나요? 이겼다!
니키님 승리입니다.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아! 아이씨! 아이, 이거 먹으려고 그랬는데. 내가 진짜 어떻게 해서든 먹으려고 그랬어요. 정 안 되면 정말 내가 손으로 퍼서라도 먹으려고 그랬어.
<laughs> 아, 젓가락은 드릴게요, 형님.
저 손가락 떼집니다.
아우, 뜨거워, 씨. 야, 이걸 어떻게.
보시면 끓고 있어요. 끓고 있어요.
야, 이걸 어떻게. 아우! 야, 불나! 이것도 불을 왜 안 꺼져? 그래, 이 정도 핸디캡. 오케이, 가보자, 끝까지. 아, 저.
니키님 얼른 드셔야 돼요.
와, 이.
뜨거워.
맛은 있다. 맛은 있어.
맛은 있다고.
거의 전골이야, 전골.
지금 불이 계속 나고 있어요. 여기서 한마디 질문해도 되겠습니까?
하지 마.
무한도전. <laughs>
뜨거워.
무한도전. 혹시 무한도전 우동이 더 뜨겁나요? 이게 더 뜨겁나요? <laughs>
계속 나고 야, 이거!
아, 배불러.
이기겠는데 잘하면? 2대 0으로 딱 끝나면 재미없잖아. 입천장 혓바닥 뒤더라도 한번 가보자. 어?
아, 이 뺄 써도 지금 너무 빠르죠?
니키님 분발하셔야 돼요. 벌써 면 다 드셨어요.
아, 저는 이제 그릇이 안 뜨거워요, 이제.
<laughs>
아, 국물 왜 이렇게 뜨거워? 아, 이거 불. 아, 이거 어떻게 뭐 잡을 것도 없어.
오, 불이 더 커져요. 불이 더 커져요.
제 페이크로 식신의 먹는 속도가 늦어진 바로 지금이 기회입니다.
준하님도 거의 막바지인데 지금 불 때문에.
마지막에 이거.
과연!
아, 와, 진짜 대단하시다.
아,
니키님께서는 그래도 아직 면이 꽤 많이 남아있어요.
와.
이번 2라운드의 승자는 준하님입니다.
오케이. 그럼.
이로써 1대1.
뭐 긴 먹방 없어? 하정우처럼, 어?
<laughs> 똑같아.
<laughs>
어? 갖고 오라고.
마지막 3라운드의 주제는 짜장면 빨리 먹기입니다. 준하님의 메인 주제이기도 하죠.
짜장면 다 불질를 거야?
짜장면 시키시고!
어, 깜짝이야.
<laughs>
뭐야, 동근이 형.
막 배달된 따끈따끈한 짜장면.
이 안에는 5그릇의 짜장면이 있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 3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아, 양이 되게 많아.
네, 혹시 두 분 현재 위장 상태는 어떠신가요?
지금 뭐 먹은 게 있다 그래.
저는 이미 여기까지 찼어요. 하지만 들어가면 요만해집니다.
어떻게 먼저 드시고 계세요? 근데 짜장면 양이 상당히 많은 것 같은데요? 이 집에서 양을 많이 준 것 같아요.
이거 짜장면 곱빼기인데요. 맛은 있다, 근데.
맛은 있으시군요.
좀 맛이 안 느껴져요. 너무 힘들어요, 지금. 하루 줘도 이거 다 못 먹을 것 같아.
야, 그거 한 그릇도 못 먹으면서 뭘 하자는 거야, 지금.
당분간 짜장면 생각도 안 날 것 같아. 와, 너무 힘들다.
아무리 식신이라고 해도 이걸 다 드실 수 있으실까요? 뭐야, 한 그릇 다 비우셨네요?
진짜 벌써요?
맛은 있다.
와. 와.
이게 무슨 대결이야? 이걸로 끝이야?
5그릇 거뜬합니다.
아니, 한 그릇도 다 못 먹는 애가 뭘 하자는 거야.
준하 형님은 설마 제가 아무 대책도 없이 한 그릇만 먹고 있다고 생각하는 걸까요?
방심하시다 큰 코 다치십니다.
뭔 소리 하는 거야. 기권해, 빨리.
비꼬하지 않습니다.
형이 늘 얘기했지. 음식에 지면 안 된다고. 씹으면 요만큼도 안 돼, 집에 여기 들어가면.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를 아시나요? 저는 거북입니다.
속이 좀 거북한 것 같은데.
<laughs>
포기해.
준하 형님은 벌써 세 그릇째 비워가시는데 전 이제 겨우 한 그릇을 다 먹었습니다. 남아있는 짜장면은 4그릇. 이제는 더 이상 먹을 수가 없네요.
애초에 저는 식신을 상대하려면 일반적인 방법으로 대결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건 당연한 거 아니야?
실력이 안 되면 마술로. 짜장면 하나.
먹지 않고 짜장면을 다시 넣고 있습니다.
어! 어!
자!
<laughs> 짜장면이 작아졌어요.
이렇게 들어가면 요만해집니다. <laughs>
<laughs>
이렇게 실력이 안 되면 마술로.
얼른 드셔야죠, 그래도.
빨리 드셔야 돼요. 저 이거 네 젓가락이면 끝나요.
야, 이씨, 잠깐만. 신기하네. 어떻게 저렇게 바뀌지? 작은 걸로? 대체 어떻게 한 거야? 이씨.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뭐야?
짜장면 굉장히 작아요.
비비지도 않았어요. 아, 말랐네.
두 그릇 클리어.
어이가 없네, 진짜.
니키님 세 그릇 클리어. 네 그릇.
이런 편법을 쓰다니. 한 그릇은 대결을 해준 거구나. 갖고 논 거 아니야?
<laughs> 니키님께서 모든 그릇을 클리어하셨습니다. 아, 오늘 대결은 니키님의 2대1로 승리입니다. <laughs> 음식에 지신 걸 인정하시나요?
이건 음식에 진 게 아니라 저 양아치한테 진 것 같은데.
<laughs>
이게 뭐 정상적인 대결은 아니지만 상대방을 너무 내 분야가 아니라고 낮게 보지 말고 즐기면서 패배를 <laughs> 인정하길 바라. 당신은 져! 무조건 진다고! 이길 수가 없어!
혹시 본인한테 하시는 말인가요? 네, 얕잡아 보고.
지금 너무 얕잡았어.
<laughs>